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은평구 살고 있는 탈모 노총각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는 46살 노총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옷을 힙하게 입으셨는데 무슨 컨셉인가요?
아, 유승준 컨셉.
유승준 컨셉이에요?
예, 우리나라에서 욕을 많이 먹고 있는 유승준 컨셉입니다. <laughs> 예, 여기 주방이고요.
네.
여기 밥을 맨날 해 먹습니다.
네. 이게 뭐예요?
아, 이거 저기 피규어인데 좀 야한 피규어도 옆에 있어가지고.
네. 네. 와. <laughs> 구독 버튼 꼭 한번 눌러주세요.
<laughs> 예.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거는 중국산 이렇게 블럭입니다.
네.
레고는 너무 비싸서 중국제로.
아, 이거 직접 만드신 거예요?
<laughs> 예.
얘네들은 뭐예요?
아, 얘네들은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너무 말라가지고. 이제 보통 이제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이제 슬래머? 슬래머 스타일이긴 한데, 저는 slammer보다는 약간 좀 육덕과 통통 사이?
네. 연예인으로 치면 어떤?
트리플 S의 김채연 양, 시그니처의 지원 양, 예, 좀 이렇게 웅장하신 분들. <laughs> 여기 있는 피규어가 딱 제 스타일입니다. 꿀복지에, 예, 적당히 큰, 예.
아, 예, 이 친구요? 그러면 요즘에는 어떻게 지내고 계신 거예요?
뭐 낮에는 더우니까 뭐 삼국지 게임하고, 스타크래프트는 가끔 지인하고만 하고, 뒹굴뒹굴 뭐 유튜브 보다가, 그리고 이제 좀 땡기면은 번뇌 해결 한 번씩 해주고, 저녁이나 이제 밤에 나가서 배달 잠깐 한 두세 시간 하고 오고, 매일 그렇게 평범하게 그냥 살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배달 두세 시간 해서 그 생활이 해결이 되시는 거예요?
저는 충분히 가능해요. 왜냐면 집이 작아다 보니까 월세 나가는 게 없어가지고 뭐 가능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또 식비가 그렇게 많이 안 나가거든요. 다른 분들은 뭐 밖에서 뭐 외식도 하고 배달도 시켜 먹고 뭐 하니까 뭐 식비가 좀 많이 나가실 텐데, 저는 뭐 외식 자체를 거의 안 하다 보니까 한 달에 한 번 많이 해야 두 번 정도? 맥시멈이 10,000원. 완전 가성비.
네.
<laughs> 10,000원 넘어가면은 안 사 먹어요.
그러면 식비를 한 달에 얼마 정도 쓰시는 거예요?
한 30만 원 안 될 거예요, 아마.
아,
딸 20kg짜리 사서 밥을 하고, 김치는 이제 가끔씩 아버지가 이제 주시거든요.
네.
굉장히 이제 신김치 받아오면은 그거 이제 마트에서 10,000원 투자해서 두부, 돼지고기, 대파 뭐 이게 사가지고, 그러면 이제 김치찌개로 3일 내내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된장찌개 재료 사서 된장찌개 3일 내내 먹고, 그러니까 한 10,000원에서 만 몇천 원으로 3일을 때우는 거죠.
네. 네.
김치찌개 먹고 이제 조금 남아서 다시 여기 지금 신김치가 여기 있거든요.
네. 네.
요거 넣고 햄 넣고 두부 넣고 다시 또 재탕해서 끓여 먹으려고요. 반찬이 뭐 없습니다. 썰렁해요. 뭐 저는 술도 안 먹고 아무것도 안 먹으니까.
아, 술 아예 안 드세요?
예, 술 별로 안 좋아해요. 이거는 이제 김치찌개 끓일 때 넣는 라두유입니다.
네.
돼지 비계기름.
아, 그걸로 지은 거구나.
요거는 예, 맛있어요.
네, 네.
예, 힌트입니다.
요것들은 뭐예요?
요거 오토바이 배터리요. 전기 오토바이라.
전기 배터리?
예, 전기 오토바이라서 요 배터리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네.
되게 무거워요.
오, 무겁네요?
예, 20kg 넘어요. 예, 그래서 조금 빡셉니다.
하루에 한 번씩 쓰는 거예요? 이제 교체로?
좀 적게 타면 이틀에 한 번이고요. 네. 많이 타면 하루에 한 번. 예, 그래서 이게 좀 번거롭기는 해요, 전기가. 근데 그 대신에 장점은 이제 보험비도 적게 나오고 기름비가 안 나가니까 뭐 유지비 면에서는 아주 괜찮죠. 뚜르르르르르르.
뭐 되게 깔끔하네요?
이거 먼지 쌓일까봐 여기는 했는데 여기는 이제 키가 안 닿아서 <laughs> 팔이 짧아서 예, 그냥 이건 어쩔 수가 없이 그냥 예, 이 채로 놔두고 있습니다. 한동안 업소 안 다닐 때 번뇌를 이겨보려고 그래서 이제 건담을 많이 조립을 했었어요.
와, 되게 많네요.
예, 건전한 취미를 가져보자 해가지고 그때 업소 안 다니고 건담만 조립했거든요. 그런데 역시 저는 여자가 필요한 것 같아요. <laughs> 싼 거는 만 몇천 원이고요. 네. 비싼 거는 한 5만 몇천 원? 옛날에 제가 20살 초반 때 그때 뭐 유승준, 신화 되게 좋아했었죠.
네.
그 약간 빠돌이 수준? 뭐 찾아가고 막 그럴 정도는 아닌데 굉장히 뭐 팬으로서 굉장히 많이 좋아했었죠.
네.
춤 연습해가지고 노래방에서 추고 막 그랬거든요.
신화춤 한 번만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아, 신화춤이야?
<laughs> 네.
그 온리원 춤만 이제 좀 그나마 기억나서 자켓이 또 필요해요.
어우, 멋있네요, 옷이.
네, 오늘 좀 깔쌈하게 <laughs> 힙한 느낌으로. 네, 오늘은 아이돌이라 생각하고. She's only one 그댈 차지하고 싶어 끝까지 포기나 못해 oh my darling. 안방입니다.
아, 여기서 주로 생활하시는 거예요?
아, 그쵸. 삼국지 조조전 리메이크 버전입니다. 네, 우리나라 사람이 이제 리메이크해서 다시 만든 건데 예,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예, 요거로 이제 시간을 많이 때우고 있어요. 예, 유방전, 비행영웅전, 여포전. 이게 이제 옛날에 쓰던 닉네임.
닉네임이요?
예.
스톰.
여기도 세스 한 명 있네요. 올프로 대 올저그네요. 이게 1대1이랑 이제 팀전이랑 좀 달라가지고 빌드도 달라서 한 명 이제 못하는 애 걸리면은 짜증나고.
빌드를 상대방 보고 결정하는 건가요?
아니, 우선은 그냥 무난한 빌드 우선 가고.
6시 미친 거? 그 6시잖아요, 지금. <laughs> 많이 뽑을게요. <laughs> 왜 욕먹은 거예요?
발업적을 안 하고 후회 처리 먼저 지어서 욕 처먹는 거예요.
<laughs>
개빌런이래요. 와.
와, 잘한다.
네.
잘하는데요, 프로토스?
네.
스타 되게 어렵네요.
그러니까 아이디를
그냥 폭풍 야스 하고 싶어서 여자친구가 없다 보니까 거의 못하고 살아가지고 그냥 이제 저의 소망이죠. 그냥 맨날 이렇게 폭풍 야스하고 살면 얼마나 좋을까, 예, 그런 저의 바람을 담아서 아이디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아, 저 80년생 원숭이띠입니다. 46살 모태솔로입니다.
여자친구를 사귀어볼 시도 해보신 거예요?
많이 했었죠. 20대 때부터 엄청나게 많이 했었죠.
근데 조금
다 실패한 거죠. 오빠로 지내자, 친구로 지내자, 뭐 그냥 그런 식으로.
네네.
그냥 인연은 계속 이어가기는 했는데 이제 애인으로 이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오빠 동생 뭐 아니면 뭐 그냥 이성 친구. 근데 좀 남자로 잘 안 보였나 봐요. 그래서 그냥 포기했죠. <laughs> 20대, 30대 초반까지는 조금 시도해봤는데 지금은 이제 시도를 할 생각을 못 하겠어요. 뭐 어디서 이제 만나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옛날에는 좀 사람 많은데 어떤 모임이나 이런 데 나가는 것도 자주 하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좀 그런 데 나가는 게 싫더라고요. 막 사람들 많은데, 뭐 동호회라든가 뭐 취미생활이라든가 뭔가 좀 사람들 많이 모이는데 가는 거가 별로 이제 좀 그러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그래서 생길 건덕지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여자를 만나고 싶을 때 어떻게?
야동 봐야죠 뭐. <laughs> 네, 뭐 당장 만날 여자는 없고 그냥 안구라도 정화되게 대리만족하는 거죠 뭐.
네. 네. 네.
어쩔 수.
요즘에 소개팅 어플이랑 그런 거 되게 잘 돼 있잖아요. 그런 거는 안 해보셨어요?
아, 친구가 그거 했던 친구가 있어서 저한테도 알려줬었는데 그 사진을 이렇게 올려야 되더라고요.
네.
자기 사진을. 연락 안 오던데요. <laughs>
그러면 배달하시기 전에는 어떤 일을 좀 하시다가 배달을 하시게 된 거예요?
중국집에서 좀 오래 일했었고요. 20대 때 제가 원래 했었어요. 했다가 좀 오토바이 타다가 넘어져가지고 그 이후로 이제 다른 일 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오랜만에 또 만나가지고 사장님이 해볼래 하고 물어보시길래 네 할게요 하고 가서 거기서 중국집에서 일을 했었죠. 뭐 그 전에 뭐 이거저거 일은 좀 여러 가지 했었어요. 뭐 물류 일도 하고 뭐 식품 코너 뭐 좀 여러 가지 했었는데, 불면증이 제가 심해가지고 맨날 이제 안 자고 출근을 하다 보니까 몸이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그래서 좀 막 그만두고 그랬었어요. 수면제를 막 세 알씩 먹고 일하고 그랬거든요. 소화불량 오고 그래서 이제 관뒀죠. 이제 배달은 내가 이제 하고 싶을 때 나갈 수가 있잖아요. 아무 때나 켜가지고 또 이제 퇴근하고 싶으면은 에이 몰라 그냥 퇴근할래. <laughs> 네, 그냥 들어올 수 있으니까 좀 이제 심적인 부담이 좀 덜해가지고 네, 그래서 이제 일하고 싶을 때 딱 한 두세 시간만 일하는 정도?
네.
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살고 있네요. 아무래도 월세 안 나가는 게 다행인 것 같아요. 집 자체가 뭐 비싼 집은 아닌데 그래도 어쨌거나 작으니까 관리비가 여기 한 4만 원 나오거든요. 네, 엘리베이터 있어가지고 뭐 전기세 한 3만 원? 요번에 이제 에어컨 틀어서 5만 원 넘게 나왔는데 평균적으로 한 2, 3만 원 정도 나오고 가스세도 몇천 원.
수도세도 한 10,000원 정도 내외 나오고 별로 그렇게 돈이 많이 안 나가요. 뭐 인터넷비, 뭐 핸드폰비 해가지고 10만 원 정도 나가고 70만 원이면 충분하더라고요.
요즘에 배달로 그러면 한 7, 80 정도만 벌고 하시는 거예요?
아, 예, 좀 이제 평균 70, 80이라고 하는데 계절마다 좀 달라요. 제가 겨울에는 몸이 아파서 기관지 천식이랑 비염이 좀 심해가지고 겨울에는 거의 일을 못 하고요. 여름에는 좀 그나마 감기가 별로 없으니까 여름에 좀 몰아서 하거든요. 작년 여름에는 200 넘게 벌었었어요.
한 달에요?
예.
오.
딱 한 달.
네.
딱 한 달 250 번 적이 있었어요.
<laughs> 네.
작년 여름에.
네.
근데 올해는 단가가 너무 떨어져가지고 계산해보니까 저번 달에는 160 좀 넘게 벌었더라고요. 그리고 이번 달은 한 120 정도 좀 세이브 돼 있어요. 120 벌었더라고요.
오.
그래서 조금 더 하면은 이번 달에도 한 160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근데 이제 또 9월달, 10월달 넘어가면 또 비수기고, 또 11월, 12월 되면 또 추워가지고 감기 걸리고 돈을 이제 또 이제 얼마 못 벌기 때문에 여름 때 좀 벌어놓긴 해야죠.
처음에 어떻게 업소를 가게 된 거예요?
아, 저 20살 초반 때 친구랑 드라이브 하다가 친구 3명이 이제 그때 차에 같이 탔었는데 저보고 아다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나 한 번도 한 적 없어 그랬더니 야, 이 새끼 인생 헛살았네 막 이러더니 야, 이 새끼 한번 보내주자 막 그러는 거예요. 장난인 줄 알았는데 진짜로 저희 미아리 텍사스 있잖아요. 예, 거기 딱 도착하더니 저를 3명이서 팔다리 잡고 강제로 끌더니 밀어버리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그냥 포기했죠. 아, 이렇게 나의 동정을 뗄 운명인가 보다 하고 포기하고 저희 운명을 받아들였죠. 그래서 그때 이제 처음 가게 됐고, 근데 20대 때는 별로 그런 거에 좀 흥미가 없어가지고 잘 안 다녔었어요. 그때는 또 시급이 얼마 안 됐거든요. 뭐 3,000원, 3,500원, 4,000원 요 정도 수준 시급이었는데 그때 그 사창가가 막 한 7만 원, 6만 원 막 요 정도 했었어요. 그때 가격이 하루 종일 일해서 이틀을 일해야 갈 수 있는 돈이었거든요. 굳이 여기를 가야 되나? 예, 그런 생각 때문에 별로 그때는 갈 생각을 안 했거든요. 그리고 그때는 여자들도 많이 만났었고 딱히 그때는 그렇게까지 막 업소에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 잘 안 다녔는데 30대 때 그때 좀 많이 다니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20대 때까지는 뭐 교회도 다니고 또 뭐 모임 같은 데도 자주 나가고 하다 보니까 여자분들 만날 일도 많았고, 대시에다가 차이면 또 아니 뭐 다른 여자 또 대시하지 뭐 그냥 이런 생각으로, 예, 뭐 그때는 뭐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었어요. 내가 설마 여자를 못 만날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 없이 살아서, 그래서 20대 때는 그냥 이제 별 생각 없이 살다가 30대 되니까 갑자기 연락이 다 끊기더라고요.
그 여자친구들이랑.
예, 그 뭐 인연 맺고 지내던 여자분들 다 연락 한 명도 안 되더라고요.
왜 갑자기 안 된 걸까요?
교회도 안 다니고 이제 그 모임도 이제 스르륵 이제 해체되고 이제 연락할 사람도 없고, 동네에서 이제 게임하다가 알게 된 어떤 여자분이 있었는데 88년생 그분하고도 좀 친해지다가 좀 이렇게 좀 불미스러운 일이 생겨가지고.
고백하셨나요?
아니요.
<laughs> 저랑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이 걔랑 이제 썸이 좀 생겨가지고 예, 상처받아서 <laughs> 그래가지고 예, 포기했죠.
네. 아, 아이고.
가장 마지막에 만난 예, 마지막 희망 여자분이었는데 그게 이제 마지막이었죠. 그 전에 뭐 교회 여동생한테도 고백했다 차이고.
몇 번 정도 고백해 보신 거예요?
좀 많이 했죠. 막 10번 가까이는 한 것 같은데?
많이 아, 진짜요?
되게 많이 들이댔죠. 갑자기 이제 연락할 사람 이제 싹 사라지다 보니까 이제 갑자기 외롭더라고요. 키스방이라는 데를 이제 우연히 알게 됐어요. 친목 모임 카페를 찾으려고 카페를 뒤졌는데 거기에 뭐 키스방이라고 이렇게 검색창에 있는 거예요. 이게 뭐지? 그래가지고 처음에 이제 호기심에 들어갔었어요. 들어가서 가입을 했는데 이제 뭔지를 몰라가지고 그냥 가입만 해놓고 전화는 하지 않았었어요. 근데 어느 날 이제 친한 친구 한 명이 집에 놀러 와서 이제 친구한테 물어봤죠. 야, 여기 뭐 키스방이라는 데가 있는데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다. 근데 친구가 가보재요. 남자는 이것저것 경험을 많이 해보는 게 중요하다. 같이 막 갔어요. 아, 이거 업소더라고. 근데 이제 그때 처음 봤던 분이 이쁘진 않았었어요. 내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한 몇 번 가고 말았거든요. 55분 정도 이제 여자분하고 같이 얘기하고 뽀뽀하고 껴안고 뭐 손잡고 약간 이제 가슴 터치 정도? 약간 좀 그냥 A 모드 느낌으로 뭐 거기서 뭐 야스를 한다던가 이제 이런 건 아니었고 스킨십 약간 하면서 외로움 달래는 정도. 처음엔 이제 수위가 낮다 보니까 별로 재미없어서 안 가는데 외롭다 보니까 어느 날 또 다시 갔다가 거기서 말이 너무 잘 통하는 언니를 만난 거예요. 그래서 연속 3일을 갔어요.
어,
3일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얘기만 했어요. 그냥 노터치.
네.
그러다가 그 언니랑 좀 친해지고 거기 사장님들하고 또 친해졌어요. 그러다가 이제 자주 저도 이제 거기 가게 놀러 가고 사장님들도 이제 우리 집 놀러 오고 언니들도 놀러 오고 같이 술 먹고 놀다 보니까 이제 나도 모르게 거기 이제 확 빠져가지고 만날 여자가 없었잖아요.
네네.
근데 갑자기 나보다 막 열 몇 살 어린 이제 친구들이랑 놀다 보니까
아, 거기는 나이대가 한 20대.
그쵸. 그 당시 제가 30 초반이었으니까 막 93년생, 91년생, 92년생 막 이런 나이대 분들이니까 거의 띠동갑 차이 나잖아요. 되게 재밌는 거예요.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도 모르게 이제 완전 빠져들게 되더라고요. 그럼 자연스럽게 친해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완전히 이제 거기에 훅 빠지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업소를 키스방만 이제 다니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 말이 잘 통한 그분이랑 사귀게 된 거예요?
아, 사귀진 않고요. 그냥 지명으로 10년 가까이 봤을 거예요.
10년이요?
예.
와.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친해지니까 그냥 딱 그런 사이였어요. 그냥 밖에서 그냥 국밥 같이 먹는 사이. 걔는 이제 내장탕 먹고 <laughs> 나는 해장국 먹고.
네. 네.
<laughs> 네, 걔가 국밥을 좋아해가지고.
10년 동안 이제 연락하시다가 그분은 이제 연락이 안 되는.
예, 그분 이제 남자친구 있어서 차츰 이제 거리를 좀 두는 것 같은 눈치길래 그 이후로 이제 연락 한 번도 이제 서로 한 적 없으니까 이제 끝이죠 뭐. 한 거의 9년 가까이 만났을 거예요 아마.
그러면 10년 동안 다니면서 얼마 정도를 쓰신 거예요, 거기다?
한 몇천 썼을 것 같아요.
몇 천이요?
예, 한 5천 가까이 되지 않을까? 5천 넘을 수도 있고.
한 번 가는 데가 얼마?
그때 당시에 6만 5천 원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나중에 좀 올라서 7만 원으로 올랐다가 지금은 8만 원이거든요.
네.
뭐 좀 비싼 데는 막 9만 원, 10만 원 받는 데도 있긴 한데 뭐 이제 평균적으로 한 8만 원에.
밖에서 만나고 그러면 용돈도 좀 주고.
뭐 옛날에 이제 30 초중반에 어떤 애한테 한번 조금 그런 호구짓을 한 적이 있어요.
네.
조건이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한 달에 얼마씩 조금 줬어요. 보태줬어요. 학원 다녔었거든요. 재수한다고. 그래서 학원비 하라고 조금 한 얼마씩 약간 보태주고 그랬었어요. 한 5개월인가 6개월 정도.
학원비요?
네.
얼마나요?
한 300 썼나? 가끔 뭐 밥 사주고 돈 주고 하는 거는 좀 성매매 같아서 <laughs> 그래서 그냥 용돈 주고 네가 이제 해주고 싶으면 해주고 하기 싫으면 말고 약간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못했어요. <laughs>
키스방 가는 게 육체적으로 해결을 못 하는 거네요?
원래는 이제 육체적인 거 해결이 원래 안 되는 곳이긴 한데 케바케이긴 해요. 뭐 언니들도 이제 사람이니까 마음에 드는 손님 보면은 언니도 이제 좋아서 오픈해 줄 수도 있고.
돈을 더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뭐 이게 사람마다 좀 달라요. 돈을 요구하는 언니도 있고 요구하지 않아도 이제 손님이 이제 준다고 하면은 못 이기는 척 받고 해주는 언니도 있고 돈 줘도 절대 안 하는 언니도 있고 안 해주는 언니들은 절대 안 해줘요. 나는 이런 데서 몸을 팔고 싶진 않다, 이런 좀 확고한 마인드 있는 언니들도 가끔 있어요.
약간 여자들이랑 대화하는 게 좋아서 계속 다니신 거네요?
그렇죠. 그냥 이제 그 언니들하고 노는 게 좋아서 그냥 예, 그렇게 다녔던 거예요. 그냥 40살 초반까지는 좀 왕성하게 다녔고 한 몇 년 동안은 이제 좀 조용히 있었고.
그 전에 조금 모아두신 돈이 조금 많이 있었나 봐요.
아, 모아놓은 돈이 많은 건 아니고 그냥 좀 있기는 있는데 그냥 은행에다 그냥 예금 넣어놓고 예, 예금 이자만 쓰고 예금은 안 건드리고 예, 그러고 있죠.
그때 쓴 돈 너무 많이 써서 후회한 적 있으세요?
아, 그쵸. 그 돈. 아, 그 돈을 안 썼더라면은 내가 지금 이자를 얼마가 더 나올 텐데 이런 생각은 많이 들더라고요. 근데 또 그런 건 있어요. 내가 만약에 그때 뻘짓거리를 안 했으면은 40대 때 더 심한 뻘짓거리를 하지 않았을까? 라는 좀 생각도 들기는 해요. 그러니까 저도 좀 인생 공부했다고 생각을 해요. 뭐 물론 돈은 이제 계속 들긴 하겠지만은 옛날 때처럼 막 호구짓을 한다던가 뭐 이제 그런 짓거리는 이제 아무래도 할 확률은 좀 줄어들겠죠. 아, 이런 짓거리 해봤는데 부질없더라, 의미 없더라. 그럼 이제 한번 겪고 나면 안 할 거 아니에요. 그래도 하면 이제 진짜 바보인 거고. 어쨌거나 좀 나름대로 약간의 그 교훈? 예, 뭐 그런 건 있던 것 같아서 좀 모태솔로 분들이 그런 거 조심해야 되잖아요. 이은혜 같은 여자, 제 가스라이팅 당해가지고 다 뺏기고. 모태솔로라고 해서 뭐 다 그런 건 아닌데 좀 약간 착한 사람들 있잖아요. 예, 여자 경험도 없고 착하고 순딩순딩하고 이런 사람들이 이제 나쁜 여자 만나면은 다 털리거든요. 저도 뭐 사귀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여자는 또 많이 만나봤으니까 이 사람 저 사람. 그래서 좀 그렇게까지 심하게 저는 당한 적은 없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부모님이 되게 늘 경계, 여자는 유물이다. <laughs> 항상 예, 뭔가 여자 조심하라고 예, 항상 늘 이게 입버릇처럼 또 아버지께서도 말씀하시고 예, 주식 뭐 이런 것도 안 하고 도박 이런 거 관심 없고요. 뭐 술도 잘 안 먹고. 그러니까 저는 딱 조심할 게 진짜 여자 하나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 주변에서 늘 여자 조심하라고. 왜냐면 자기가 좋아하는 게 제일 사실 위험하거든요. 예, 뭐 산을 좋아하는 사람은 산에서 죽고 바다 좋아하는 사람은 바다에서 죽을 수도 있고 여자 좋아하는 사람은 여자 때문에 인생 망칠 수 있고, 자기가 좋아하는 걸 가장 저는 조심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결혼 생각은 없으신 거예요?
뭐 능력만 되면은 솔직히 하고는 싶은데 능력이 안 되니까 포기하고 사는 거죠. 저는 이제 제 주제에 맞게 제 분수 파악을 하고 살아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결혼정보회사 보면은 자기 분수 파악 못하는 사람들 되게 많잖아요. 진짜 실화인가 싶을 정도로 멍청한 건지 또라이인 건지 <laughs> 분수 파악 못하는 사람들이 아 저렇게 많나?
네.
예, 좀 약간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네.
포기하고 살지 뭐 이렇게 자기 분수에 맞지 않는 사람 자꾸 만나려고 결혼정보회사에다 돈 갖다 바치고 자꾸 뭐 그런 뻘짓거리 하면서 돈만 날리고, 예, 그런 사람들도 참 많고, 자기 분수, 자기 주제를 알고 좀 살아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너 자신을 알라. 손자병법서에도 이런 말 있잖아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근데 이제 보통 인생이 실패하는 이유가 거의 다 자기 자신을 잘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남을 알아도 나를 모르면 실패하는 거고, 우선 나를 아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남은 모를 수 있지만 나는 어느 정도 알아야, 예, 인생에 있어서 내가 최소한 실패하는 인생은 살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자기 자신을 이제 모르는 사람들이 저는 되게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주제에 맞게 결혼 포기하고 사는 거죠. 부양할 능력도 안 되니까.
그럼 결혼은 아니더라도 여자친구는 만나보고 싶으신?
아, 그쵸, 그쵸. 뭐 결혼은 가족을 부양해야 할 책임은 있지만은 여자친구는 뭐 꼭 부양까지는 아니잖아요. 그냥 약간 데이트 비용 정도만 더 벌면 되잖아요.
업소를 다니다가 딱 끊게 된 계기가 있나요?
끊었다기보다는 그 담배처럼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일시적으로 금연. 뭐 물론 이제 끊으면 좋겠지만은 담배 피는 사람들 보면은 이제 담배를 끊어요.
네.
나 끊었다. 근데 또 한 1년인가 2년 지나서 보면은 또 다시 피고 있어. 너 끊은 거 아니었어? 그래서 이러이러해서 다시 피게 됐어. <laughs> 또 다시 피더라고요. 그래서 없어도 좀 그런 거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확실히 끊었다고 말은 못 하겠어요. 일시적으로 안 다닐 수는 있는데 나도 그 친구들처럼, 담배 피는 친구들처럼 나 담배 끊었어 하고 이제 다시 이제 피고 좀 그렇게 될 것 같아서 완전히 끊었다고 말은 못 하겠어요. 근데 이게 뭐가 현타가 오냐? 성욕 때문에 갔다가 그냥 이제 나왔을 때, 빼고 나왔을 때 현타가 확 옵니다.
뭘 빼고 와요? 물? 아.
이제 집에 이제 혼자서 돌아가야 되잖아요.
네네.
아, 이게 뭐 하는 짓인가 뭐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이거는 누구나 아마 그 달리시는 분들 거의 다 경험을 해봤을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좀 허탈할 때가 있어요. 20대 때에는 업소를 안 다니는 걸 저는 추천한다.
네네.
업소를 다니지 말고, 저도 물론 그때는 안 다녔었으니까, 거의 안 다녔었으니까 20대 때에는 최대한 정상적인 루트로 만나려고 노력을 하는 게 맞고, 30대 한 중반 넘어서 뭐 40대나 이때 이제 아 저처럼 이제 더 이상 만날 여자가 없다, 포기다, 이럴 때 예, 그때 가야지.
네.
뭐 한참 여자 만날 나이에 뭐 그 업소 가고 이런 거는 좀 저는 예, 그러면은 일반 여자 만나기가 힘들어져요. 업소 여자를 만나면요 일반 여자 못 만나요.
왜 그럴까요?
왜냐면은 배가 고파요? 배가 고파서 집에서 밥을 해 먹어야 되는데 귀찮아. 밖에서 맨날 사 먹어. 식당 가서 맨날 사 먹거나 배달시켜 먹어. 그러면 집에서 밥 해 먹기가 더 귀찮겠죠? 그러니까 내가 편하게 도파민을 바로 채울 수가 있잖아요. 업소를 가면은 돈 주면 바로 해결이 되잖아요. 정상적인 루트로는 이제 확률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근데 안 될 확률이 더 높잖아요. 또 시간도 더 많이 들여야 되고 돈도 더 많이 써야 되고, 정성, 시간, 돈 세 가지를 업소보다 훨씬 더 많이 쏟아부어야 되니까. 근데 그렇게 해도 된다는 사실 보장이 없잖아요. 그런데 업소는 돈 주면 무조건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업소에 한번 그렇게 중독되면요, 일반 여자랑 만나려고 하면은 돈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아, 내가 이 돈이면은 거기 가서 더 이쁜 애랑 놀 수 있는데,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업소가 그게 좀 그래서 문제예요. 한번 이게 맛들이기 시작하면 일반 여자 만나기 힘들어져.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20대 때는 가시지 마시고 막 그냥 업소를 막 즐기고 그러면은 그냥 평생 그냥 결혼은 이제 물 건너 간다고 봐야죠. 뭐 업소녀랑 결혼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기는 한데, 저는 좀 뭐랄까, 업소녀랑 결혼해서 행복하게 사시는 분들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 싶어요. 왜냐면 서로 이제 과거를 아니까 의심도 좀 있을 테고, 저 사람이 나 말고 또 다른 여자랑 다른 남자랑 하지 않을까, 막 이런 좀 의심도 있을 것 같고, 이게 신뢰의 문제인데, 신뢰가 한번 깨지면은 또 유지가 안 되니까 서로 이제 업소에서 만난 사람끼리 결혼하는 것도 조금 비추기는 한데, 그래도 가끔 하시는 분들 있다고 듣긴 한 것 같아요. 업소에서 이성을 꼬시려고 하는 분들도 있어요. 로맨스 진상이라고.
로맨스 진상이요?
네.
네.
로맨스 진상이라고 이제 얘기를 해요. 성욕을 풀기 위해서 가는 게 아니라 이제 정신적인 외로움을 해결하거나 어떻게든 이제 꼬셔서 이제 밖에서 사귀려고
업소 여성분들이 그렇게 해서 만나기도 하나요?
만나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손님이 좀 편하거나 뭐 아니면 돈이 좀 된다던가 그런 사람이면 이제 만나주는 경우도 있죠. 보통 멘탈이 아니고서는 사귀기 힘들어요, 사실. 예, 뭐 그래서 이제 사귈 때 이제 일 그만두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일 이제 관뒀다고 하면서 거짓말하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고, 남자친구한테는 나 일 그만뒀어 그랬는데 계속 다니고, 이제 그 가게를 옮기던가 뭐 그런 식으로. <laughs> 남자친구가 안 다닐 만한 지역에서 일하는 거죠. 이 동선, 그 남자친구의 동선 바깥에서. 야스가 되는 곳은 아니지만은 누구나 해보려고 들이대기 때문에 다들 도전을 하죠. 그래서 이제 여자분이 이제 방어를 하는 거죠. 오빠 이러는데 아니야. 오빠 하지 마. <laughs> 야매떼.
요즘에는 현재 삶에 만족하시는 거죠?
아니, 좀 몸이 좀 자주 아파가지고.
아, 어디가 아프세요?
피부도 뭐가 자꾸 트러블 생기고 허리도 막 아파서 예. 뭐 좀 오래 서 있거나 오래 걸어 다니면 허리도 너무 아프고, 예, 또 비염 있어서 그런지 여름인데도 콧물 막 계속 질질 나고, 그리고 잠도 이제 아직도 좀 불규칙하게 자다 보니까 어쩔 때는 또 잘 잘 때도 가끔 있긴 한데 대부분은 좀, 예, 좀 털잠 잔다고 해야 되나, 뭔가 이렇게 자다 깨다 자다 깨다 좀 깊게 못 자고 막 그래서 맨날 좀 피곤하고, 예, 만성 피로 좀 약간 그런 게 있어서 무기력한 느낌? 그래서 배달할 때도 무기력하게 나가고, 그래서 좀 일을 길게 못 하는 것 같아요. 체력이 좀 빨리 고갈돼가지고 그래서 남들처럼 막 길게 일을 못 하고, 그래서 좀 그게 불만스러워요. 나도 좀 배달로 하루에 10만 원씩 벌고 싶은데 목표는 이제 3만 원. 이게 낮게 잡아야 이게 부담이 안 되거든요.
예, 뭐 목표를 너무 높게 잡으면은 갑자기 일 나가기가 무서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목표를 낮게 잡고 체력 되면 이제 더 하는 거고 이런 식으로.
국제결혼 베트남으로 나가신 거 봤는데 그분이랑은 잘 안 되신 거예요?
그거 그 뭐 결혼하려고 선본 건 아니고 그 영상 찍기 위해서 이제 모의선 이렇게 선을 본다라는 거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인데, 근데 이제 그런 건 있었어요.
네.
만약에 진짜로 뭐 마음에 든다 그러면 이제 거기 실장님한테 말은 해보려고 했죠.
네. 마음에 안 드셨어요?
네, 마음에 안 들었죠.
네.
모의선이어도 이제 마음에 들면은 한번 이제 얘기해서 추진을 해보려고 했는데, 네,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선만 보고 그냥 끝난 거죠.
네. 국제결혼 할 생각은 없으신 거죠?
국제결혼도 자격 기준이 꽤나 까다로워요. 한 달에 최소 300은 벌어야 돼요.
나이는 상관없고요.
나이도 가급적이면 어린 게 좋죠. 많아도 결혼은 할 수 있는데 20대 초반은 조금 힘들 수도 있고, 이제 한국에서 오는 사람도 이제 많다 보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솔직히 지금 이제 아쉬울 게 없으니까, 옛날에야 뭐 베트남 뭐 그런데 되게 좀 약간 못 살 때, 그때는 이제 사실 이제 한국 남자가 약간 갑이었잖아요. 왜냐면 여자분 이제 돈 없으니까 약간 이제 식구들 먹여 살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예, 뭐 가고 뭐 좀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거기도 생활 수준이 많이 올라가서 뭐 딱히 뭐 그렇게 내가 왜 굳이?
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내가 왜 저렇게 나이 차이 많이 나는 남자 내가 뭐하러 만나야 돼? 예, 거절합니다. 한국 남자 마음에 안 들면은. 예, 외모 마음에 안 들면 커팅.
앞으로의 목표가 있을까요?
아, 예, 목표는 되게 소박해요, 저는.
네.
그냥 70살까지 살기. 크게 아프지 않고, 지금 뭐 짜잘하게 뭐 잔병치레가 많기는 한데, 이제 뭐 암 안 걸리고 심하게 뭐 사고 나거나 아픈 데 없이 70세까지 살기.
네.
예, 그게 저희 목표입니다. 예, 왜냐면 55세부터 연금보험이 나와요.
노후를 정말 잘 해놓으셨네요.
아, 뭐 많이 나오는 건 아니고, 예.
그래도 살 수 있을 정도로 하니까.
예, 1년에 한 300만 원 좀 넘게 나와요.
네.
그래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금액이 올라가긴 하는데, 뭐 장수 축하금 이제 60살, 70살 되면 또 500만 원씩, 1000만 원씩 나오고, 한화생명한테 돈 타먹어야 되겠어 70살까지는 살아야죠. <laughs> 스트레스 최대한 안 받고 살려고, 그냥 너무 이제 욕심 부리면요, 살면 살수록 굉장히 더욱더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 때문에 최대한 좀 뭐 사람이 욕심이 아예 없으면 안 되지만은 발전이 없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스트레스 좀 덜 받고 살 수 있어요.
네.
내가 이만큼의 능력치밖에 안 되는데 이만큼의 능력치를 이제 자꾸 하려고 하면은 이게 안 되잖아요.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뭐 제가 잘난 건 없어서 뭐 딱히 뭐 충고 뭐 이런 거는 아니고, 자기 주제에 맞게 살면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 <laughs> 요 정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조금만 욕심을 비우고 살면은 나도 행복하고 주변 사람도 행복할 수 있는데, 딱 그 정도? 예, 말씀드리고 싶네요. 모두 다 행복한 사회. <laughs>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